네. 예.
아, 좋다. 술맛.
예. <laughs> 아, 음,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뭐, 기러기.
기러기 아빠입니다.
<laughs> 아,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기러기. 이미자 선생님, 이미자 선생님, 참 저희들 태어나기도 전에 이 히트곡이었지 않습니까?
아, 목소리가 참 곱네요.
기러기 아빠.
예. <laughs>
심금을 울려주는 기러기 아빠.
예, 오늘은 왜 기러기 아빠를 갖고 왔습니까?
그래서 제가 기러기 아빠는 아닙니다. 주말 부부, 일일 부부입니다.
예.
일일 부부.
아, 예.
예.
<laughs> 자,
오늘은 기러기 아빠의 노래하고 연관된
예.
첫 정치 유치원 원장이 수업에 오늘은 연작 안지 홍곡 지지라.
예.
연작 안지 홍곡 지지라.
아, 어디서 많이 듣던, 예.
네, 많이 들었죠. 우리 성정 유치원 수업 내용이 있습니다.
예. 아, 있습니까?
참새가 어찌 기러기의 뜻을 알겠는가?
예. 어허.
참새가 어찌 봉황의 뜻을 알겠는가? 기러기 고니의 뜻을 알겠는가? 이렇습니다.
아하, 예. 야, 좋네요.
그러니까 직역하자면 소인이 어찌 큰 인물, 소인이 어찌 이 큰 인물의 마음을 알겠는가?
예. 예. <laughs>
즉 박식이 성정 정치원 유치원 원장의 뜻을 어찌 알겠는가?
아, 그러니까 제가 유치원생으로 들어가서 정치를 배워야겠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박식 선생도 기러기 또 고니 봉황이 될 겁니다.
아, 음, 음, 예, 예, 예.
봉황 참새에서.
요즘 진짜 참새가 어떻게 봉황의 뜻을 알겠느냐, 기러기의 뜻을 알겠느냐.
그러니까 소인배들이 군자의 큰 뜻을 어떻게 알까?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뜻은
아, 예, 예,
그 사마천 사기에, 그것도 어렵죠.
예.
그러니까 정치 유치원 원장이야. 사마천 사기에 참새나 제비가 어찌 큰 기러기 고니의 뜻을 알겠나, 이런 것은
아,
진섭이란 사람이 있었어요.
예, 예, 예.
먼저 사기에 보면, 근데 젊었을 때 머슴살이를 했다 해.
어, 그래요?
예, 마침 성정이 정년 퇴임 이후 백수 생활하듯이, 그래서 이제 머슴살이를 하면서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을 거 아니야.
예, 예,
근데 쉬는 시간에 같은 인부들과의 대화에서, 머슴들과의 대화에서 불평 불만도 하면서 우리가 이 고생을 했고 힘들게 살아왔지만 앞으로 미래에서는 큰 인물이 되고 큰 뜻을 갖고 살자.
네, 예, 음, 음,
큰 뜻이 곧 올 것이다.
음, 아하,
희망이 올 것이다. 우리의 능력 발휘할 시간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같은 처지에 있는 머슴들이 비웃고 비웃어 머슴 주제에 우리가 어찌 그렇게 큰 일을 하고 저 머슴 진섭, 조섭, 진섭 많이 비슷하네.
아하, 아하,
어찌 저런 큰 인물이 될 것이가. 뭐 비웃고 비아냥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진섭 하는 왈, 어찌 저 참새들이 이 기러기의 뜻을 알겠노?
네. 그 지금 그 요즘 정치판에서 정말 이 정치판 그 세계에 놀고 있는 사람들이 어찌 국민의 이 넓은 마음을 알겠느냐 이 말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대단하시네.
예?
우리 박식 선생 벌써 정치 유치원에 가입하고 수업받는 게 한 달 정도 됐네.
달라집니까?
이렇게 달라지고 일취월장 갈목상대 이렇게 표현을
진짜 아니 진짜 정치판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 참새들이죠, 진짜.
참새에 드리고 참새나 짹짹 소쪽새 정도 되는데
참 언제쯤 예, 빨리 성경 유치원 들어와서 빨리 교육을 받고 좀 기러기가 좀 돼서 그런 폭넓고 큰 뜻을 좀 읽어주고 좀 국민의 마음을 좀 달래주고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지금 많이 가입이 돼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진섭이가 어떻게 이렇게 큰 인물이 됐나요? 머슴살이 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머슴살이 하는 과정에서 머슴으로 살아야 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라.
예, 아,
이 인물이 됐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인데 그 당시에 그렇게 했대요.
네, 네,
근데 이제 진시 황제가 이제 죽고 난 이후에 이 진시 황제의 2세가 왕이 오르는 것을 반대하고 또 투쟁하기 때문에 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진섭을 옹호했던 거라.
네, 음, 음,
그래서 황간 삼노, 뭐 황제 등극이라는 진섭이가 황제 장초의 나라를 건설해가지고 초나라의 스타트입니다.
음, 음,
그 나라를 건국한 이후에 황제에 등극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러한 일도 있었다.
어허,
지금 현 위치가 어렵고 힘들다고 또 보기에 변변치 못하다고 해서 미래를 예단해서 결단해서 우습게 보지 말고 같이 미래에 큰 인물이 되도록 노력을 해주고 밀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달라 이런 뜻입니다.
하하. 네. 아하, 예.
예.
그게 이게 사자성어는 아니지만
그렇죠.
예, 아까 한번 다시 한번 읊어주시죠.
그러니까 아까 다시 연작 안지 홍곡 지지라.
야, 이거
연작 안지 홍곡 지지.
외우기가 힘든데요?
또 연작 안지 대봉 지지.
<laughs> 아,
대붕 지지. 그런 아니 어렵지 않습니다.
아, 예. 일단 한국말로는 참새가 어떻게 기러기 마음을 알겠느냐?
기러기 아니면 백조 아니면 봉황, 큰 새.
예, 네,
그러니까 조그만한 새가 큰 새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는 거지.
네. 새 마음을 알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소인배가 큰 거물 대인, 성정 같은 사람을 알 리가 없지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유튜브를 막 출발했을 때 이 참새들이 짹짹짹 찍찍찍 하면서 우리 성정과 박식의 봉황새들을 많이 비웃었다고 합니다.
예. <laughs> 아, 예.
쟤들이 아직 멀었는데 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람을 미래를 보고 희망을 보고 사기 진작을 시켜주고 motivation, 모티브를 일으켜 줘놓고 사기 진작을 시켜서 크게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면 언젠가 그 사람들도 큰 인물이 되고 봉사하는 인물이 될 것이다.
오늘, 예. 예. 네. 네. 아유, 예. 된다. 아,
또 정치의 소인배들아, 좀 크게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면 그게 바로 큰 봉황새, 큰 기러기, 큰 고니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해라.
그래서 참새에서 큰 새로 변해라. 제발 좀 짹짹짹 찍찍찍 하지 말란 말이야.
예, 예. 어,
큰 날개를 펴고 대한민국을 발전시켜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나래를 좀 펴다오.
음.
이 봉황새 기러기들아.